근데 뭐 님이 뭐 거대한 활약을 해야 영상감이 있는 거 아니에요?
어디 가실 거예요?
알파 가실?
음, 괜찮네요.
틴으로 가죠.
어차피 풀이네.
와, 알파 프리 파밍 혼자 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이상한 소리 들리길래 봤더니 사람 있네? 제 기절이긴 한데 근처에 팀 있는 것 같은데요?
나이스. 밥에 필요하신 분 없어요?
어, 혼자 싸우고 계시네? 붙을게요.
아, 죽였어요.
바사?
아니, 바산 아니고 기절kill인데.
친구들 있겠다. 오, 돌산이네?
구상 몇 번이 필요하세요?
한 번,
저 구상 열한 개 있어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높은 데로 올라가실?
네.
왼쪽에 보급 떨어지네요.
자기장 들어가죠. 어차피 뭐 맞지도 않는 거.
왼쪽 보급 있는데 사람. 저기 보급 있는데 사람.
네, 자기장 들어가자, 그냥.
예, 굳이 거기서 거의 총알 낭비할 필요 없어요.
어, 여기 앞에 사람 있다. 에, 애니 마냥. 아니네, 죽었네.
앞에 사람. 오십오 방향. 밑에.
보인, 보인다고 다, 다 쏠 필요 없어요.
아, 에, 근데 나무 뒤에 있어요.
음, 나무 뒤에 있다, 나무 뒤에. 킬, 킬.
나이스. 여기 집 빨리 붙어주세요.
아, 사 번 핑에서 올라온다.
사 번 핑이요?
네, 뒤쪽 소리 나죠? 치킨 먹으면 영상 좀 써도 돼요?
네?
영상 좀 써도 돼요?
영상이요?
아, 게임 영상?
아, 네네. 근데 뭐 님이 뭐 거대한 활약을 해야 영상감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뭔가 아직 안 한 거 아니에요?
뭐 조용한 치킨? <laughs> 조용한,
저기, 저기 사람 있어요. 백칠십오 방향.
한 명 익사했다, 씨.
어디?
저희 이제 탑 텐인데요?
에, 일곱 명? 세 팀이구나, 우리까지.
킬.
그래서,
어, 진짜 무서워.
어? 왼쪽에 있다.
어?
연막 치고 살릴 수 있나?
집, 집 쪽에, 집 쪽에 사람. 집 쪽에 사람.
도시 쪽에도 있다.
옆에 들어왔어요? 들어왔, 들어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거기 두 명 있어요.
네.
이쪽이야.
왼쪽 바위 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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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십 방향.
나와요, 나와요. 어차피 나와요. 한 명 기절. Nice.
나이스.
Nice, nice.